안녕하십니까, 홍이네 딸기 킹스 밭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택배 영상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시 찍어. 킹스베리.
택배하는 모습은 현재 이렇습니다. 이렇게 일이 개별 포장을 이렇게 합니다. 여보, 포장 한 개 보세요. 한 개씩 한 개씩 개별 포장을 하죠.
저기 다른 것 좀 주십시오.
딸기가 이렇게 있습니다. 한 개씩 낱개 포장을 일일이, 일일이 다 하고 있습니다. 하고 저울에 재고, 지금 하는 거는 왕왕특 제일 큰 사이즈예요. 최하 무게가 오십 그램 이상 딸기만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하고 뚜껑을 닫고 캡을 씌우면은 끝납니다. 자, 여보가 그 다음은 좀 나를 좀 찍어 주시오. 포장하는 걸 그대로 찍어 주시오. 그러면은 제가 이렇게 박스를 만듭니다. 만들고 안에 뾱뾱이를 두 장을 이렇게 넣습니다. 넣고 딸기를 세 팩이 들어가죠. 이렇게 한 개 더, 세 개가 들어가면은 요게 딱 일 킬로그램가 돼. 일 킬로그램가 넘습니다. 일 킬로그램 한 일, 이백씩 됩니다. 일 킬로그램.
일 킬로그램 일, 이백은 아닙니다.
그럼 얼마예요? 딱 일 킬로그램예요?
아니요, 조금 더 나가긴 하는데.
여기는 이 킬로그램를 시켰기 때문에 두 개씩 이렇게 포장을 합니다.
예, 그래가지고 택배 라벨 붙이고 파손주의 붙이고 이렇게 하면은 오늘 택배를 예, 이렇게 오늘 나갈 분량, 택배 분량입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택배가 딸기만 한 서른 박스가 넘을 겁니다. 요 정도로 합니다. 이상 마치겠습니다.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건강하시고 눌러주세요. 끝.